아니 원래 교육 일정이 있었으면 미리 공지를 하는지 했어야 되는데 안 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냥 그런 식으로 제가 틀린 얘기.
있으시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떡해, 아이고, 귀여워. 근데 다리 아파. 어, 추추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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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 뜨거, 아, 뜨거. 어, 먹어, 먹어.
나오세요. 아차. 앉아. 아이고, 아이고. 으차차차. 아차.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그러면 이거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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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밥 먹자. 밥 먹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앉아.
안 익었어. 야, 야, 뭐 했어? 뭐 먹었어? 너 카메라에 다 찍혔다.
거기 있어? 앉아있어. 나야, 나야. 아, 아, 여기 금갔어. 어, 깜짝이야. 아우, 힘들어. 이거 어떻게 뚫어?
아이씨, 장식장 있어야 되는데. 아, 괜히 샀어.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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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언니 하기 싫어. 엄마 뭐해? 아이고.
음, 맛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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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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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산책 갈까? 응? 산책 갔다 오자. 산책 갔다 오자, 산책. <laughs> 갑자기?